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에 중요한 이벤트가 있어요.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 그리고 댓글 예쁘게 쳐주시면은 추첨을 통해서 선생님들 만원 넥슨 캐시 다섯 명이랑 오만 원권 세 분 증정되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젠지에 대해서, 이 젠지 아카데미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좀 배워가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반갑습니다. FC 온라인 유튜버 봉훈이고요. 제가 오늘 굉장히 좀 특별한 곳에 왔는데 이곳이 어디냐? 지금 여러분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컬러감 아시죠? 바로 이곳이 젠지 e스포츠 사옥입니다. 아, 제가 오늘 여기를 좀 담기 위해서 멀리서 왔고요. 오늘 저한테 좀 소개를 시켜주실 거죠?
네, 맞습니다.
오늘 소개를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젠지 FC 온라인 팀 매니저 겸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FC 온라인 프로그램 맡고 있는 양시영이라고 합니다.
볼거리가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럼 조금 이제 바로 가실까요?
네네.
네, 자, 뒤에 또 바쁜 일이 또 있어가지고 빨리 보여주셔야 돼요.
아, 네. 네, 좋습니다.
알차게 준비돼 있죠?
네.
바로 가시죠. 혹시 나이가
저 구십칠 년생입니다.
가자. <laughs> 아니 제가 들어오면서 쫙 봤는데 오, 되게 좋은 데서 일하시네요. 아니 지금 보면은 인테리어가 딱 그 색감이 누가 봐도 이제 젠지 그스러운 색깔이에요. 검은색에 이제 흰색에 금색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데, 아니 이건 뭡니까?
이제 저희가 우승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별을 붙이고 있거든요. 지금까지 우승했던 그런 종목들에 별을 붙여놓은 그런 거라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그러면은 저는 좀 서운한 게 이 젠지가 에프티비 우승을 했잖아요.
네네.
이건 빨리 대표님한테 말해가지고 빨리 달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맞습니다.
전승 우승을 했는데 완전 에바 참치인데 이거
자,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려보도록.
좀 빨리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저를 위해 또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셔가지고 어떤 선물인지 좀 궁금하긴 한데 뭐 살짝 한번 그러면 보여주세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바로 이번 저희 스프링 유니폼입니다.
오오오! 아니 제가 진짜 저 FC 온라인 열심히 하고 e스포츠 쪽에서도 열심히 하는데 이렇게 유니폼 보내주는 팀 젠지밖에 없어요, 진짜로. 저 선수 시절 때 그 팀에서 유니폼 받은 거랑 젠지 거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단, 대단히 감사했던 게 그때 그 디테일.
네.
저한테 선물 직접 보내주셨잖아요.
아, 맞습니다.
저 여자친구까지 보내주셔가지고 제 방에 손흥민 선수 유니폼하고 젠지 사인 유니폼 이렇게 딱 두 개 걸려 있습니다.
아, 정말
그럼 이제 어디 또 갈 데가 있나요?
아까 말씀해주신 에프티비로 우승한 저희 젠지 에프씨 온라인 선수단 분들을 좀 만나러.
어, 원더 공팔도 있어요, 원더 공팔? 어, 원더 공팔 궁금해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네네, 지금
성격이 혹시 유쾌한가요? 아니면 좀 소심한가요?
온재 선수는 굉장히 좀 겸손하신, 네, 겸손한 스타일.
아, 겸손한 스타일. 얼굴도 좀 귀엽게 생겼던데 조금 괴롭혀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 한번 환복해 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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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엑스 라지로 준비했습니다.
이왕 이렇게 된 거 갈아입고 좀 촬영을 하고. 어, 근데 사이즈가 이게 제일 큰 건가요? 이거 릴라 선수가 입는 사이즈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될 것 같습니다. 네, 갈아입고 올게요. <laughs> 오, 오, 어쩜 이렇게 딱 알고 사이즈를 딱 맞추셨지? 어, 근데 확실히 유니폼이 전에는 약간 여기에 젠지 마크 이렇게 흰색으로 있고 약간 노란색이 좀 많이 들어갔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금색을 좀 줄이고 흰색하고 검은색으로 약간 세련된 멋을 조금 냈다고 생각이 드는데 저 사실 하나도 모르거든요. 저 유니클로맨이라. <laughs> 어, 근데 유니폼 되게 이쁘게 잘 나왔네요. 아, 근데 이런 거 맨날 받아도 되는 건지 이거 저를 자꾸 꼬시려는 속셈인 것 같은데 맞나요 혹시?
그럼요. 맞습니다.
<laughs>
저희 응원을 좀 많이 해주시면.
농담이고 저희가 이제 올라가서 볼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가실까요?
네.
어, 이거 어디지? 뭐야 이거 내 후배님들 아니야. 황세종이 네. 잘 지냈어?
네, 잘 지냈습니다.
세종이도 보여. 제가 조금 거만하다고 생각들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공일팔 년도 프로게이머 데뷔, 이공이일 년도 급하락 퇴물로 변신해가지고 바로 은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약 이 년 전 젠지 e스포츠와 계약을 맺고 대회에 나간 적이 한 번 있었죠. 제가 엄연한 젠지 선배입니다. 선생님 잘 지냈어?
네, 선배님.
아유, 너무 잘하고 너무 잘 너무 잘해 게임. 어, 다음에 우리 원더 공팔 씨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쑥스러워해? 너 형아 유튜브 봐, 안 봐?
아, 맨날 보죠.
맨날 봐? 네. 너무 잘하고 이번에 다 이겼잖아요. 근데 친구들이 오늘 대회 연습 중이었어?
네.
전략 공개 이런 건 안 되지 형한테. 좀 얍삽이 같은 거 알려줄 수 있어? 나중에 카톡으로 물어볼게. 어, <laughs> 진짜 진짜 알려주기로 했습니다.
네네네.
다 뒤졌다 공식 경기. 어, 체이스 선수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닉네임을 왜 체이스로 지으셨나요? 누굴 누굴 쫓아가려고 그렇게?
어, 아니, 우승을 쫓아가야죠.
우승을 쫓아간다? 아니 근데 권창환 선수, 체이스 선수가 원래 FC 온라인 전신 피파 온라인 사 때 진짜 패왕 수준이었는데 약간 헤맸거든요. 이번 대회 에프에스엘 보여줄 수 있을까요?
아, 보여줘야죠.
전략이 있나요? 본인만의 기술이?
있죠?
그럼 권창환 선수도 제가 카톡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얍삽이 하나 알려주셔야 돼요. 제가 이제 나이가 먹고 게임이 잘 안 돼가지고. 자, 다음, 다음 어디 있어? 어?
어, 반갑습니다.
동갑내기다, 동갑내기. 세영씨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세영씨 저희 이렇게 된 김에 그냥 말을 놓을까요?
아, 그럴까요?
그럴까?
아, 그러자.
아, 아니 세영이랑 저랑 친구예요.
그래.
은근 저희 이 FC 온라인 바닥에 구십사 년생 라인이 많습니다. 닐라 박세영 선수, 그 다음에 그 타팀의 이제 강준호 선수. 아니 이번 대회 또 왜 이렇게 잘했어? 아니 젠지가 이번에 무패 우승이잖아요. 전승 우승이잖아요. 혹시 본인이 리더로서의 역할을 좀 충분히 하셨다고 생각합니까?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팀원도 동생들이 또 잘해가지고
제가 채팅창에서 봤습니다. 경기는 뒷전이고 야식코치, 야식코치 담당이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해명 부탁드릴게요.
이제 애들 앞에서 게임을 할 때 저는 이제 뒤에 메뉴를 생각하고 있었어요.
네. 오, 어떤, 어떤 메뉴들을 좋아하나요, 우리 어린 친구들이?
떡볶이, 뭐 닭발 이런 걸 좋아하더라고요.
떡볶이. 어, 그러다 나중에 우리처럼 되는데.
세종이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제 원더 공팔이 이제 와야 되지 않나.
<laughs> 근데 뭐 다음에 볼 게 있나요? 그냥 원래 다 보던 양반들이라 <laughs> 뭐 연습하는 거 보여줄래, 세종이?
보여드릴까요?
아니, 안 봐도 된다. 어. <laughs> 이번 대회 근데 에프에스엘 다들 화이팅이야. 형이 선배로서 지켜보고 있는 거야, 알겠지? 안 그럼 다 세영이 빼고 다 줄빠따, 알겠어? 네. 알겠냐고.
<laughs> 넘어가시죠. 예. 오, 되게 멋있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맞습니다. 여기가 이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건물이고요.
예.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오. 짜라라라라. <laughs> 어, 여기는 어딘가요?
네, 여기 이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건물에 드디어 들어오셨습니다.
어, 뭐 근데 때깔 죽이네요. 여기가 이제 지금 무슨 대기하는 데 같고 저기 안쪽은 꼭 대회를 해야 될 것만 같이 생겼거든요.
네네.
다섯 명, 다섯 명 저기 자리가 있는 거 보니까 저기는 혹시
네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여기 이제 토너먼트 존이라고 해서 저희 이제 수강생 친구들이 여기서 대회도 할 수 있고 여기 앞에 보시는 모니터로 또 그 대회를 중계하기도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오. 오. 아. 확실히 게임 쪽의 그런 아카데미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되게 잘 갖춰져 있고 시설도 너무 좋아요. 아니, 저 놀랬던 게 그 엘리베이터에서 향기가 나더라고요. <laughs> 항상 올라오는데 <laughs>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엘리베이터에서도 좋은 향이 납니다. <laughs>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수업도 받을 수 있고 여러 데서 이제 대회도 하고 피드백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이제 마련이 돼 있는 거죠.
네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근데 사실 뭐 이런 것만 잘 갖춰져 있으면은 다 되지가 않아요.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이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선생님을 제가 혹시 한번 만나볼 수 있나요?
네. 그럼 네, 오늘 선생님도 오셨습니다.
선생님도 오셨어요? 어, 그래요?
네.
어, 불러주세요.
알겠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저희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FC 온라인 수업 가르쳐 주시고 계시는 최효민 코치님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어, 어디 계셔? 아유, 반갑습니다. 코치님 가운데로 오시죠. 자, 이 코치님과 저는 구면입니다. 코치님께서 프로게이머 생활하실 때 저희 팀이랑 붙은 적도 있었고요. 아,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에프씨 온라인을 가르치고 있는 코치 최민입니다.
어, 너무 좋은데? 어우, 게이머 이제 그만두고 또 잘 살고 있었네. 아, 근데 젠지에 있었구나.
네, 맞습니다.
사실 알고 있었어요. 사실 알고 있었는데 <laughs> 이렇게 얼굴 보니까 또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반갑고, 아카데미 소개 짤막하게 본인이 알고 있는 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저희는 수강생분들이 처음 오시면 이제 수강생분의 플레이를 분석을 해서 맞춤형 피드백을 제공을 하고, 또 이제 수강생분의 니즈를 파악해서 좀 니즈에 맞게 피드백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첫 번째는 일단 프로 준비반의 경우 실력도 중요하지만 저는 인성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희는 인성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고, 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기복 없는 플레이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기본기 위주의 강의를 진행함과 동시에 요즘 또 메타가 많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꾸준한 연구를 통해 메타를 파악하고 이 메타에 맞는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이 쾌적한 컨디션의 강의실 그리고 수업 환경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네 번째는 저희가 이제 선발전 진행을 통해서 꼼꼼한 관리 그리고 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내부에서 평가전을 해가지고 또 이제 선수도 뽑고 하는 거예요, 또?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꾸준한 성적 관리와 끊임없는 동기부여를 통해 학생들이 목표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 있습니다.
음. 아니, 말을 원래 이렇게 잘했어요? <laughs> 아니, 코치님, 우리가 얘기를 안 나눠봐서 그렇지 되게 말 잘하신다.
아, 네, 감사합니다.
코치님 방금 수강생 세 명 늘었어요. 방금. <laughs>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이게 우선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환경이 너무 좋아요. 환경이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이런 시설들, 그리고 코치님 말 이렇게 하는데 못 가르치겠습니까, 선생님들? 그러면은 궁금한 게 프로 준비반이 있, 있으면은 일반 취미반도 있는 거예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취미반 학생들은 그러면 이제 뭐 시간 날 때 뭐 주말이라든지 아니면 뭐 평일에는 솔직히 힘들 거고.
평일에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왜? 평일에도 해요?
네. 그래서 평일에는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또 이제 오프라인으로 들으시고 싶, 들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프라인으로 오셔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와, 저는 일 끝나면 게임하기 싫던데. <laughs> 오, 유민 코치님 설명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덧붙일 게 없고, 혹시 그러면 저희가 선발돼 있는 선수들도 좀 이제 볼 수 있고 그런 건가요? 이군 선수들도?
네.
오, 그러면은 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서 한번 제가 기강 한번 다져도 될까요?
아, 그럼요. 한번.
혹시 제가 소문으로 듣기로는 이군 선수 중에 한 명이 굉장히 좀 소심하다고 하는데 그 친구 좀 제가 조금 오늘 성격 개조 좀 해도 될까요?
네. 아, 네. 프로 선배로서 조금 한번 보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가- 좀 이따 가가지고 한껏 조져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같이 가실까요?
네, 가시죠.
안내를 해주세요. 나 몰라. 길 몰라.
아, 네. <laughs>
<laughs> 들어가 볼까요, 그러면?
네.
어, 가시죠. 어. 에템! 음. 아까 봤던 모습하고 좀 다르게 좀 왜 이렇게 묵직하게 좀 무, 무게를 왜 이렇게 잡고 있는 거야, 무게를. 아니, 코치님 왜 이렇게 무게를 잡고 계세요?
아, <laughs>
혹시 엄한 호랑이 선생님 스타일이신가? 제가 좀 들어봤는데 여기가 지금 있는 선수들이 아까 이군 선수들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연습하고 있는 선수들이. 혹시 선수 소개 조금 간단하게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이 선수가 성빈 선수인데,
저 이 친구랑 게임 되게 많이 해봤습니다.
아, 잘하긴 하더라고요.
엄청 잘해요.
네, 요즘
아니, 성빈 선수 목소리 크게 하면 형아가 아까 전에 문상, 문상 준다 그랬지.
네.
일어나봐. <laughs> 오늘 인간계 좀 시키고 가겠습니다. 제가 나중에 프로게이머 딱 돼가지고 제대로 돼서 일 군 올라가서 에프에스알 딱 때린 다음에 인터뷰할 때 성빈입니다 이러면 사람들이 너 안 좋아한단 말이야. 안녕하십니까, 젠지 성빈입니다. 오늘 다 그냥 개패고 감옥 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멋있게 어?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단 말이야. 오케이?
네.
너의 주특기 플레이가 뭐야?
저 드리블 좀 많이 칩니다.
그리고 코치님한테 불만인 점 하나 시원하게 여기서 이제 개선이 되니까.
아, 그냥 이대로만.
<laughs> 아, 이대로만 더 뭘 시키려고 하지 말아라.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앉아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 이글루 선수, GGA 이글루.
이걸로 선수입니다.
저 이 선수도 많이 만나봤거든요. 몇 학년입니까?
열아홉 살입니다. 고삼.
지금 이 젠지 아카데미에서의 수업은 좀 마음에 들어요?
예.
코치님이 잘해주세요?
예.
지금 쑥스럽죠?
아니요?
안 쑥스러워요?
예.
근데 왜 이렇게 다리를 후두루두루 이렇게, 저는 뭐 벨리댄스 추는 줄 알았어요. 앞으로의 목표가 뭐죠?
에프에프엘에서 전승 우승해가지고 에프에스엘 가는 게 목표입니다.
아니 또 이제 일 군 선수들이 이번에 전승 우승을 했으니까. 근데 제가 보, 보니까 나 이거 뭐 립서비스가 아니고 있는 사람들 보니까 전승 우승 할 것 같긴 하네요. 앞으로도 꿈을 향해 정진하도록 하세요.
네.
아니 그럼 여기 이 군 선수들은 있고 성지원 씨, 성지원 씨는 어떤 역할로 여기 있는 건가요?
지금 아카데미에서 이제 수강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근데 제가 아까 들어보니까 이 젠지 아카데미 자체에서 선발전을 해가지고 이 군을 뽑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 여기서 그 두 명은 제일 잘했으니까 됐을 거고, 여기 성지원 씨 있는 거 보니까 싹수가 달라갖고 데리고 온 거 아닙니까? 미리 이 뽑힐 것 같아가지고, 맞죠?
네, 그렇다고 생각하죠.
<laughs> 아니 보는 안목이 좀, 있- 안목이 좀 있으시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피드백을 하고 배울 거 배우고 하는 건가요? 오, 되게 재밌다. 뭐 가르쳐줬어, 코치님이?
수비할 때 공간을 채우는 걸 알려줬어요.
어, 그거 굉장히 중요하죠. 어, 근데 알짜배기 선생님이시구만. 우리 성빈이는 뭐 배웠어?
어, 저는 드리블을 너무 많이 쳐가지고 필요할 때만 딱 쓰라고.
필요할 때만 써라. 아니야, 성빈아. 드리블은 평생 쳐야 되는 거야. 너 지금 인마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드리블이야. 항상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오케이? 그러니까 성지원 씨가 그냥 랭커가 아니에요. 아예 슈퍼 챔피언스 단골에다가 랭커 중에서도 최상위 랭커라서 여기 수강을 하고 있는데 혹시 도움이 많이 되나요?
아, 예. 원래는 그냥 슈퍼 챔피언스 약간 밑에서 놀았는데 이제 한 달 딱 수업 받고 나서 조금 약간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한 달밖에 안 됐어요? 그치?
예, 많이 배워가지고.
그러니까 최근에 만났을 때 조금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잘했었던 기억이 있어서, 오, 그리고 수강 효과가 굉장한 게 저도 배우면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코치님?
워낙 고점을 <laughs> 보여주는 게 많아가지고.
늦은 나이에 배우는 게 문제는 안 될까요? 안 되나요?
가능합니다.
지금 영업하시는 거죠, 저한테. <laughs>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이 되고 있고, 피드백 하는 거 구경 좀 할 수 있을까요? 피드백 하는 거.
여기서 이 커서가 늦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무리하게 예측을 하게 되고 상대한테 약간 끌려다니잖아.
네.
이 상황에서도 지금 얘가 지금 나한테 연결이 됐을 때 바로 슈팅이 가능하단 말이야.
네.
여기 연결되더라도 바로 이렇게 연결됐을 때 슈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도 조금 더 빨리 생각을 해갖고 커서를 얘로 먼저 잡고 이 공간에 얘를 먼저 갖다 놔주면 이 공간에 대한 주도권을 너가 먼저 갖고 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 여기서 상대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너가 먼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응하기가 좀 더 수월하다고 볼 수 있지.
저도 반성하게 되네요. 이렇게 저 옛날에 선수할 때는 약간 주먹구구였거든요. 그냥 뭐야, 야, 뭐 해봐! 그래갖고 동당 먹으면서 오늘 수고했고 그것만 좀 더 해봐, 알겠지? 그냥 이런 스타일이었는데 이렇게 막 진짜 모니터 큰 화면으로 보고 뒤에서도 보고 배울 수 있다 보니까 어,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 오늘 수비 커서 배웠습니다. 앞으로 자네 공식 경기에서 만, 나 만나면 절대 뚫지 못할 거야. 알겠지? 형 피해서 돌려. 형 진짜 도로 위에 폭격기 보여줄 테니까. 그라운드 위에 폭격기. 조심해.
아, 그럼 저희가 간단하게 좀 질문을 해볼게요. 지금 젠지 이군 선수들, 이글루 선수랑 성빈 선수가 있는데 자기 정체를 안 밝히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미 얼굴이 나와버렸고 당신은 젠지 소속이기 때문에 이 영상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여기 아카데미 다닌 지 몇 년 된 거예요, 그러면은?
일 년 정도 됐어요.
배우니까 진짜 실력 팍팍 올라가는구나. 멀리서 온다 그랬죠?
네.
어디서, 어디서 왔어, 어디서?
전라남도 나주에서 왔어요.
우리 성빈이는?
저 울산에서 왔어요.
울산에서? 그럼 몇 년 다닌 거야, 너는?
저 한 반년 정도.
반년 정도? 원래 티어?
챔스.
아니 근데 좀 대단한 게 진짜 단기간에 이렇게 실력이 원래 사실 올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군 선수들한테도 그래도 뭐 뛸 수 있는 무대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 이 선수들은 어떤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지 좀 그게 궁금하거든요, 지금.
네, 리그 개편 영상에서도 아마 보신 적이 있을 텐데, 네, 에프에스엘 있고 그 밑에 에프에프엘이라고 퓨처스 리그라고 하는, 네, 네, 맞습니다.
네. 피라미드? 네. F. 아, 에프씨 온라인 퓨처스 리그.
그래서 퓨처스 리그라고 해가지고 이군 리그 개념의 그런 대회가 존재하고, 그리고 원래 사월하고 오월에는 에프에프엘 예선 느낌으로 해가지고,
오. 아, 아, 예전에 했던 그 오픈 디비전, 클럽 디비전 그런 느낌이군요.
네네, 오픈, 네네, 그런 느낌으로 해서 모든 분들이 다 지원을 할 수 있고, 거기서 성적을 좋게 거둔 분이 이제 유월에 에프에프엘 본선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됩니다.
음. 그럼 그래서 유월에 이제 대회를 하면서 본인 실력들 보여주고 그걸 바탕으로 call-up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까 제가 들었던 게 각 팀의 이 군이 이제 두 명씩 있는 거고 에프에프엘 예선전이라 해가지고 사월, 오월에 진행이 된다고 하는데 이 선수들은 그럼 예선 진행이 따로 없는 거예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저희 이 군에 등록된 선수들은 이제 사월, 오월에 예선을 거치지 않고 바로 유월에 본선에서부터.
네. 본선에서 출전이면은 에프에프엘에서 올라온 친구들도 많이 있을 거고 걔네들이랑 이렇게 붙는 거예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사실 대회 자체는 좀 빡세긴 하겠지만은 이 예선전을 안 치른다는 것 자체가 되게 큰 메리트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 예전에 선수할 때도 우리 때는 이런 리그가 없으니까 한국 대표 선발전이라고 하면은 전국에서 다 모여. 이제 저기서도 오고 여기서도 오고 제주도에서도 오고 막 딱 대회하고 있으면 뒤에서 막 신보성 아저씨 소리 지르고 김정민 아저씨 떨어져가지고 화내면서 집 가고, 나 옛날에 그랬단 말이야, 처음 할 때. 근데 그 예선전이 없다는 것 자체가 엄청 엄청난 어드밴티지라 우리 친구들은 이 지지에이를 다니는 게 좀 진짜 어떻게 보면은 뭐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됐지만 그냥 천운이네요. 그냥 꿀이네 진짜로. 어, 좋은데? 봐, 지금 좋아하잖아 벌써. 성민이 봐봐. 보조개 수영해도 되겠다. 어, 이분 하니까 나도 뭐 하잖아. 그 정도는 아닌가?
네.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아니, 맞아요. 맞아요.
저 기분 나쁩니다. 다음 넘어가시죠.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젠지 사옥부터 해가지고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를 우리 로버트님하고, 로버트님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아, 이게 영어로 부르려니까 어색하네. <laughs> 시영님하고 우리 유민님하고 같이 이제 보면서 선수단도 받고 이군 선수들 받고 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도 쫙 돌아봤습니다.
네네.
정말 배우기 좋다. 우리 어렸을 때는 디스코드로 뭐 어떻게 하세요 막 이러면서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했었는데 이렇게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다는 부분, 프로 준비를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취미로 배우실 분들도 이렇게 배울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아까 피드백 보셔서 아시겠지만 세심하게 찝어주시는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저도 보면서 아, 나도 저렇게 하는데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많이 배웠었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쨌든 간에 뭐 여러분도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를 홍보하러 나왔는데요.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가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FC 온라인 수강 신청을 했을 때 내신 수강료만큼 넥슨 캐시로 환급을 해주는 이벤트가 있어요. 지금 취미반 가격이 어떻게 되죠?
취미반 이제 한 달에 십삼만 원.
많이 끊으면 깎아주죠?
네, 맞습니다.
만약에 십삼만 원만큼을 결제를 했다. 그럼 넥슨 캐시 십삼만 원만큼 다시 환급이 되나요?
네, 맞습니다.
저도 뒤에서 몰래 배울 수도 있습니다. 이름 살짝 바꿔가지고. 아무튼 뭐 이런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에다 이제 표시를 해둘 테니까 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결제를 하시면 담당자분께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릴 겁니다. 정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그래도 젠지랑 일을 좀 많이 했어요. 은근 저한테 거의 유일하게 연락을 준 e스포츠 구단이고 컨텐츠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제가 뭐 선수들 그리고 대회 쪽에서는 많이 해봤지만 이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를 보면서 딱 살펴보면서 아, 여기는 그래도 체계가 많이 잡혀 있구나, 그래도 진짜 나를 불러주는 이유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영상 끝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좀 듣고 싶어요.
네, 저희 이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는 저희 젠지 일 군 FC 온라인 선수단도 계시고 또 연계도 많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체계적으로 이 군도 거쳐서 일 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 보니까 또 프로 지망하시는 많은 분들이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취미반 같은 경우에도 뭐 집중반에도 이제 그 지금 현재 결제하면은 결제하신 만큼 그대로 넥슨캐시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또 FC 온라인 수업 들어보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지금 기회 이용하셔가지고 또 봉훈님 구독자분들께서 꼭 많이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취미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프로 준비하고 싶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그분들을 위한 다양한 커리큘럼 많이 준비하고 또 꾸준히 연구하고 있으니까 오셔서 수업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함께해서 너무 재밌었고요. 어, 다음번에는 더 좋은 자리에서 웃으면서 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구경도 잘했고 이 유니폼을 받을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랑 약속 하나 하시죠. 앞으로도 계속 불러주시고 유니폼 바뀔 때마다 하나씩 주시는 걸로 어떠세요?
알겠습니다. 저희가 봉훈님을 위해서 네, 시즌별로 꼭 유니폼을 준비를 좀 해놓을게요.
네. 어, 진짜로? 어, 감사합니다. 저도 그러면 에프에스엘 중계 열심히 할 거고, 저희가 뭐 영상은 뭐 젠지 아카데미 영상 내용이지만 에프에스엘이 시작돼요. 이 젠지 선수들 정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어, 너무 좋은 모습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에프에스엘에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제 퇴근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배꼽 인사 받고 퇴근하시죠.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신청 많이 해서요. 많이 하세요. 넥슨캐시 환급되니까. 갈게.